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월 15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장을 보시면서 굉장히 힘드셨죠? 당혹스럽고 오늘 저도 상당히 번잡하고 분주하고 좀 당혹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조정의 모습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올해로 넘어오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커질 것이다. 이런 말씀은 이제 여러 차례 드렸지만, 그래도 정작 이게 이제 시장에서 현실로 나타날 때는 시장을 보는 사람 또 참여하는 사람 다 힘들고 괴롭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늘 그랬듯이 기관 투자가들은 코스피에서만 1조 4천이 넘게 매도를 했고, 외국인들은 7,639억 순매도를 하고, 개인만이 2조 1285억을 샀습니다. 코스닥에서도 똑같은 양상이에요. 외국인은 1431억 팔았고, 기관은 948억 팔았고, 개인은 2580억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결과 코스피 지수는 3085에 이제 걸려 있고 3100을 내줬어요. 그래서 퍼센테이지로는 2%가 넘게 하락을 했고, 코스닥도 964.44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퍼센테이지로는 1.62%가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이유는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판 거는 어제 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제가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사실 외국인들이 어제 그렇게 큰 폭의 매수를 하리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언제까지? 동시호가 들어가기 전까지. 예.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동시호가 부분에서 급하게 사면서 지수방어를 한 거죠. 자기네 포지션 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제의 주가 지수나 어제의 삼성전자의 가격은 별 의미가 없다. 제가 이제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이유로 된 거고, 오늘은 이제 그런 거 다 끝내고 이제 새롭게 보는 겁니다. 근데 이제 새롭게 보면서 이 이제 3월물에 대한 선물 물량이라든지 옵션 포지션들이 상당히 주가가 올라가는 쪽은 아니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이런 일이 이렇게 단계적으로 나타나겠다 그랬는데 오늘 그냥 한꺼번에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는 왜 그렇게 우리가 분석을 무엇으로 해봐야 되냐면, 최근에 올해 들어오면서 시장이 급격하게 굉장히 빠르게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갭 상승, 갭을 가지고 이렇게 jumping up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갭 상승을 한 거기 때문에 그 갭을 메꾸는 작업은 뭐 어떤 형태로든 해야 돼요. 또 마찬가지로 주가가 하락할 때도 갭 하락을 하면 그거를 메꾸는 그 뒷작업은 반드시 후행적으로 시장에서 이루어져요. 왜 그러냐면 그게 이제 이런 거죠. 특별한 아주 그렇게 영향을 줄 만한 재료가 없는, 호재나 악재가 없는 경우에 대개의 경우 그 갭 메꾸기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그런 쪽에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뭐 가권 지수를 보면 아시아 증시가 이렇게 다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특별히 그런 이유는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올해 이번 1월 들어서만 13% 이상 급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게 뭐 OECD 국가 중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상승했다 이렇게 자랑하는 얘기거리도 되고 그랬었죠. 근데 이제 조정폭을 보면 우리는 그 뭐 한 6%, 마이너스 6% 정도, 그러니까 13% 이상 상승하고 6% 정도 지금 조정을 받았고, 미국의 S&P 500 같은 경우는 1.88% 상승하고 0.83% 조정을 받았고, 나스닥은 플러스 2.48%가 올라서 올랐는데 조정은 마이너스 0.84 받았다. 그리고 대만의 가권은 8.89%가 상승했는데 조정은 마이너스 2.17% 하고 있다. 뭐 이런 걸로 보면은 이제 우리 시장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그 급상승한, 갭상승한 그 갭을 메꾸기 위한 그런 움직임. 그래서 이제 이런 조정은 대개의 경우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동시에 가져오죠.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그냥 가격 조정 없이 기간 조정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보면서 이게 이제 가격 조정을 동반하기 시작했구나. 근데 이제 이런 점은 있어요. 가격 조정이 생겼다는 거는 의외로 이 조정 기간이 단축될 가능성이 있죠. 가격 조정 없이 그냥 옆으로 횡보하면 의외로 그 조정 기간이 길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오늘 좀 여러분들 다 힘들고 어렵고 두렵고 그런 날이니까 이제 좋은 쪽의 해석을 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주식 투자하는 사람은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 오히려 이런 가격 조정을 깊게 오늘 줬다는 게 전체적인 조정의 기간을 좀 줄일 수는 있겠다 하는 희망도 우리가 이제 가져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제가 이제 느닷없이 이제부터는 이런 종목도 좀 눈여겨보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제가 시장의 유동성의 그 축소의 문제와 또 현재의 그 채권금리 상승과 금리 인상 가능성 등등 이런 얘기를 이제 왜 드렸냐 하면 제가 이제 뭔가 감지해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거 아니에요. 근데 그래서 저도 어제 되게 망설였어요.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데 저는 이제 뭐 처음 뭐 이걸 갖고 시장을 얘기해주고 돈 받는 사람도 아니고 여러분 아시지만 그러니까 그냥 제가 느끼는 대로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겠다 해서 어제 이제 말씀을 드린 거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드디어 시장이 수급이 논란거리에 떠올랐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이라는 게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우선적인 걸 어디에 둬야 되냐면 시장의 수급이에요. 시장의 수급이 깨지면 천하 없는 장사가 버텨도 시장이 못 견딥니다. 그런데 이제 여태까지 작년서부터 계속해서 끌고 오던 그런 시장이 이제 수급의 문제에 봉착하게 됐다. 우리는 작년부터 온 거지만 물론 미국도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중간에 빠졌다 올라갔지만 길게 보면 걔네는 그냥 십몇 년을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끌고 온 애들이에요. 지치지 않고. 그런 면을 봐야 된다. 제가 어저께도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재 시장을 평가할 때 유동성 장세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장세에서 수급 상황의 변화는 굉장히 중요한 시장의 앞으로의 방향을 결정하는 방향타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런 거를 한번 검색해 볼 때가 됐다 하는 느낌을 이제 받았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갑자기 우리가 뭐 좋다고 얘기하던 그런 개별 기업들의 영업실적이 바뀌었거나 영업실적이 갑자기 망가졌거나 또 앞으로 그 미래 성장 가능성이나 뭐 이런 것들이 갑자기 무슨 문제가 생겨서 이런 거 전혀 아니거든요. 그런 이유로 주가가 후퇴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거 전혀 없어요. 그럼 뭐냐? 이건 그냥 단순히 수급의 문제예요. 근데 이 수급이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뭐냐? 쉽게 얘기해서 그 priority를 얘기하면 시장에 특히 요즘과 같은 유동성 장세에서는 이게 가장 먼저 우리가 정리돼야 되는 팩터다 이거예요. 시장을 움직이는. 그래서 이제 지금 보면 급격하게 고객 예탁금이 올해 들어서 이제 또 늘어나기 시작해서 늘었다가 지난번 하루에 4조 이상 개인들이 산 거 있죠. 그 이후로 증시로 그 신규 자금 유입이 멈칫하고 섰버렸어요. 그래서 13일 기준으로 오늘 발표된 거는 13일 기준 70조 수준으로 후퇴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얘기가 뭐냐?
제가 이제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이 고객 예탁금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후행적 요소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객 예탁금이 많아서 시장이 오르냐, 그게 아니라 시장이 좋아서 고객 예탁금이 들어왔느냐, 마치 이제 달걀이 먼저냐, 병아리가 먼저냐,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이런 어마어마한 고객 예탁금도 시장이 죽으면 갑자기 썰물처럼 빠져나간 예가 과거에도 많았다. 이런 말씀도 제가 이제 한번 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핵심은 이거예요. 괜히 미국의 그 사람들 말이에요. 테이퍼링 얘기를 해갖고. 근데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 사람들은 경제인이면서 약간 경제 금융 관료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에 뭘 이렇게 하지 않고 상당히 얘기를 그 사람들 표현을 잘 들어봐야 돼요. 그래야지 될 수도 있고, 또 그 사람들끼리 어떤 자기네들끼리의 시나리오에 따라서 매파는 또 툭 던지고 또 비둘기파는 조금 무마하고 하면서 시장의 반응을 볼 수도 있는 거고요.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제 이제 미국 시장이 별 볼일 없었잖아요. 근데 어제 우리가 기대를 많이 했어요. 바이든 당선자가, 요 바이든 당선자라고 제가 얘기한다고 댓글에다가 저는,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아느냐, 미국에서 아직 그거 아닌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런 얘기 댓글 쓰지 마십시오. 삭제합니다. 이건 제가 정치적인 의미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다 공식 명칭이 방송신문에서 다 바이든 당선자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부르는 거지, 제가 무슨 그리고 주식 투자하는데 그런 방법으로 시장을 접근하면 돈 못 법니다. 그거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이상한 시비 거는 댓글 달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바이든 당선자가 추가적인 부양책으로 1조 9천억을 할 계획이 있다. 계획이 있다. 정식 발표는 안 했어요. 오늘 한대요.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 두 번째, 이제 파월 의장이 얘기를 했어요. 일단 지금 시점에서 테이퍼링을 얘기하는 거는 시기상조다. 지금은 경제를 일으키는데, 실물 경기를 일으키는데 필요하다면 지금까지 해오던 한 달에 1200억씩 채권 사주는 그런 유동성 공급을 지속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그럴 때가 되면 모든 사람한테 알리고 협의해서 이 테이퍼링을 진행하겠다. 이런 거예요. 근데 <laughs> 여러분 아시지만 갑자기 테이퍼링 어느 날 갑자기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지, 파월 의장이 야 내일부터 해! 이렇게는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극히 당연한 얘기를 뒤에 달았단 말입니다. 이게 이제 시장에서 이 얘기의 강도가 시장이 기다리던 예상 수준에 못 미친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아니 뭐 강력하게 막말로 얘기해서 누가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느냐, 지금 테이퍼링이 무슨 소리냐라든지 뭐 이렇게 좀 더 강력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아무튼 시장은 그렇게 받아들인다. 그 얘기가 뭐예요? 시장이 겁을 먹고 있다. 시장이 겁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바이든이 얘기하는 1조 9천억의 그런 새로운 공급의 문제도 그냥 말만 하지 말고 실제로 일어나는 걸 보고 움직이는 게 낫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서 한쪽으로 테이퍼링은 영 찜찜해지는 거예요. 얘기가 나왔다 이게. 그래서 뭐 급하게 해서 뭐 채권 금리는 일단 잡았지만 채권 금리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인플레 기대 심리도 많이 올랐잖아요. 어제 제가 표 보여드린 BI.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무시하고 얘기할 수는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지금 벌어지고 있는 팩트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되게 이제 불안정한 시장이 된다. 그러면 이 시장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되냐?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보다 실증적으로 시장 참여자들이 인정할 수 있는 유동성 공급이 지속된다는 신뢰를 주던가, 아니면 장이 후퇴해서, 가격이 후퇴해서 다시 사도 될 만큼 그런 가격적 매력을 보여주던가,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뭐 둘이 섞여서 이루어지면 더 조정이 일찍 끝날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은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시장으로 돌아오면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걱정하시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어제 백만개미 보니까 이런 종목도 보자. 그래서 그동안에 희망군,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독립군, 그 하이브리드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산업군, 근데 산업군 쪽도 좀 보자. 근데 이거는 뭐냐 하면 제가, 왜냐하면 그게 닥쳐서 얘기하면 여러분도 경험을 하셨지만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미리 그런 종목들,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 표를 다시 보여드렸죠. 그러그러한 종목들을 다시 보고 있으면서 이제는 그런 종목도 많이 떨어지면 조금씩 사 들어가는 작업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는가. 왜냐하면 이렇게 시장이 쭉 가다가 큰 번 한번 충격을 받고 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빠져나올 때 예, 빠져나올 때 제가 그랬잖아요. 메인으로 끌고 가는 그 주도주가 바뀌는 게 아니라 같이 가는 친구가 바뀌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어찌 됐거나 지금은 뭐 계속해서 코로나 환자가 늘어나고 뭐 사망자가 늘어나고 하지만 어쨌든 간 지속적으로 백신을 맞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결국 우리는 정상적인 경제 활동을 안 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뭐 유통이나 에너지나 뭐 이게 보복 소비 그리고 인플레이션으로서 여러분들 잘 이해를 못 하시는가 본데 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그런 종목들이 좋습니까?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의 예인데 예를 들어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석유값이, 원유값이 올랐다. 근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가 감산한 건 여러분 아시죠? 예, 감산한다고 며칠 전에 이제 발표해서 그러니까 이제 기름값이 더 올랐죠. 감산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기름값을 적정 수준을 유지하는데 원유 가격이 60불이 넘어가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이런 산유국들이 옛날엔 땅에다가 구멍 뚫어서 받고 원유만 캤는데 얘네들 그러니까 이게 이런 방법은 안 되겠네. 이래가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했어요? Refinery 시설. 우리나라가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원유 정제에서 각종 뭐 이렇게 부산물 뭐 이렇게 해서 만드는 이 refinery 시설에다가 얘네들이 출자를 해놨어요. 전 세계에다가. 그러니까 얘네들 문제는 원유값이 상승하면 그 원유를 갖다가 refinery 시설을 돌리는데 옛날엔 원유만 죽어라고 팔아서 돈을 벌라고 마구 생산하다 보니까 원유값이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제 조정을 한단 말이에요. 적정이. 그러면 조정을 해서 그런 원유에서 생산되는 그런 물건들을 우리가 뭐 플라스틱 뭐 이런 거 만들고 하여튼 뭐 그 석유 제품 지금 뭐 우리가 그 화석연료 안 뗀다. 그러는 게 뭐 자동차, 전기자동차 나온 게 이제 뭐 시작이지 사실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여러분이 아침에 일어나서 칫솔질하면 그때부터 벌써 석유 제품 쓰는 거 아니에요? 그 칫솔 때니 뭐니 그거 다 그걸로 만드니까. 그러면 그렇게 된 것들이 코스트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칫솔을 만드는 회사는 뭐예요? 가격을 올려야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렇게 파생되는 게 많아요. 그리고 이제 중동의 국가들도 그렇게 하면은 이제 돈이 좀 벌리기 시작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걔네도 뭐 컨스트럭션 이런 것도 해야 되고, 그럼 우리나라 건설자 중에서 해외 수주 잘하는 건설자 이런 거 한번 눈여겨봐요. 그러니까 생각이 그렇게 이제 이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변화가 뭐 예를 들어서 여행 안 가다가 갑자기 보복으로 어우 진짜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여행 한번 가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것도 인정. 그것도 인정할 수 있지만 그거는 한도가 이미 차 있다 이거예요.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냥 1년 내내 여행 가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미 정해져 있는데 지금같이 끔찍하지 않고 좋아질 거다. 그것도 얘기된다. 그러니까 그런 쪽에. 예. 그래서 또 코로나 진정되고 그러면 중국 사람들 많이 와서 우리나라 화장품 사고 면세점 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금리가 올라가면 금융 산업에 있는 주식들도 좋을 수 있고, 뭐 이런 생각을 이제 우리가 해보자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이렇게 연결이 돼야죠. 그럼 당연히 철강이니 뭐 이런 것도 오를 거고, 많잖아요. 제가 말씀한 조선, 화학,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그런 좀 올드한 것들이 어느 정도 정상적일 때 올라가야 된다. 지금은 우리가 그런 생각을 못하지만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산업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이 이제 움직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시각을 그쪽으로 가자가 아니라 그쪽으로도 시각을 상당히 둬야 된다. 이제부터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어제도 그런 질문 하신 분들 많은데 그런 기존에 갖고 있던 거 메인 포트폴리오 어떻게 하면 그냥 갖고 계셔야죠. 무슨 얘기예요. 예. 그건 더 가는데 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아주 예를 들어서 현대차, 삼성전자, 카카오, 2차전지 뭐 이런 거 이제 끝났냐? 아니라니까요. 끝난 게 아니에요. 이건 지금 조정. 왜냐하면 얘네가 암만 좋아도 끝도 없이 쉬지도 않고 올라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과정을 겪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났냐? 이제 팔아야 되냐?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그런 생각이 가장 위험한 생각이다. 왜? 그냥 all or nothing. 이거 아니면 이거. 근데 주식시장이 꼭 그렇게만 존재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갈 때도 중간 과정을 어떻게 잘 충격 없이 빠져나가느냐. 이것도 우리가 운영 전략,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이런 데에 담겨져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말씀드리는 거지, 무슨 어떤 한 개별 종목이 뭐 좋다 나쁘다 이거 대박 종목입니다 이런 거는 아시지만 저는 안 합니다. 종목 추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끊임없이 지난 연말부터 운영 전략을 하면서 말씀드렸던 거 있죠. 어느 정도 되면 일부 이익 시현해서, 사실은 그거 제 말대로 하신 분들은 오늘같이 충격이 와도 충격이 덜 하실 거예요. 그렇죠? 예. 이건 어느 정도 딱 지금 먹은 거 다 갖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 돼요. 오히려 아, 나 지금 일부 수익 챙겨서 돈 갖고 있으니까 이거 떨어지면 또 좀 낮게 살 거 없나 이렇게 찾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말씀을 끊임없이 드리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문제도 있죠. 제가 뭐 어느 날 갑자기 있는 거 30%, 있는 거 50% 파십시오. 현금화하십시오. 이거 진짜 무책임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정도로 시장을 알지는 못해요. 그거는 거의 뭐 무당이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하지만 제가 오랜 경험 동안 이렇게 봤을 때, 아, 이제는 이익 시현을 한쪽에서 계속 잘라서 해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느낌이 드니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완곡하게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제 그런 거, 그리고 그때 느닷없이 이제 제가 이렇게 종목을 군으로 나눠서 얘기했던 거, 그거 이제 빨리 알아들으신 분들은 벌써 그렇게 다 조치하고 오늘 충격을 좀 쉽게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들어요. 그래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한 달에 저한테 100만 원 내고 뭐 종목 이렇게 해주고 그러는 사람이라면 제가 그렇게 얘기해야죠. 이거 다 파세요. 이거 사세요. 뭐 이거 해서 얼마까지 얼마 되면 다 팔고 뭐 그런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시장을 이해하고 시장과 대응 전략을 하면서 시장을 이기는데 전략적으로도 그렇고 멘탈로도 어떻게 시장을 이겨가는가, 이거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까지 잘해 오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는 좀 속이 시원해요. 이렇게 갭상승하고 이게 영 찜찜했어요. 그리고 올해 새로 시장에 들어온 자금은 조금 다르더라고요. 성격이. 이제 완전 우리 흔한 말로 무대뽀예요. 그러니까 누가 돈 벌었다 이러니까 그래 벌어보자 이러면서 막 들어온 돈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위험한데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그런 거가 한번 이렇게 정리된다는 게 저로서는 되게 다행스럽다. 오히려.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하시고 다음 주부터는 오히려 좀 시장이 조정받을 때 저랑 같이 어떤 종목들을 잘 보면서 낮은 가격에 우리가 분할로 살 수 있을까를 또 찾아보면 그것도 상당히 재미난 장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도 말씀드린 이게 몇 포인트에서 저점이 됩니까? 라든지 이게 언제 끝납니까? 이런 거는 현재로서는 얘기하기가 되게 힘들지만 아무튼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기에 진입해 있다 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는 그 전까지는 이익 시현을 몇 퍼센트 할까를 고민하셨다면은 이제부터는 어떤 종목을 더 싸게 살 수 있을까를 지켜보는 그런 시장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 편하게 보내세요. 여러분 마음 쓰셔도 시장은 변화 없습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보내시고, 브런치 카페는 역시 그 신주인수권부 사채 BW 그리고 교환사채 EB에 대해서 토요일 날 오전, 내일 오전에 영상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